네, 안녕하십니까. 남해 하동에서 춘란 배양을 하고 있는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구월 팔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황산반화 천상입니다. 천상 종자목입니다. 이래 삼반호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무지보다는 삼반호에서 금계 삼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 번 환엽중투입니다. 전형적인 배불떼기 환엽중투에 중화포로 이렇게 걸려있는 그런 종자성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삼 번 수채색설 홍비단입니다. 수채색설을 대표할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홍비단. 정말 꽃이 이쁩니다. 사 번 설백산반 복륜반 파운입니다. 아주 화려한 설백 복륜 무늬를 지니고 있는 개체입니다. 오 번 중투입니다. 중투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육 번 입변의 호피반입니다. 아주 엽성 좋고 호피반 무늬 발생 너무 좋습니다. 잎길이도 그리 길지 않는 정말 단엽성입니다. 엽성 너무 좋습니다. 칠 번 복륜호입니다. 엽성 너무 좋고 복륜무늬 너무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치마장에도 이렇게 정말. 팔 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발전되고 있습니다. 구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종자목입니다. 십 번 산채 삼반과 환엽변입니다. 삼반이 들어있는 개체와 전형적인 장단엽성의 환엽변입니다. 일 번 황산반화 천상입니다. 이렇게 삼반호로 이렇게 걸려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런 개체에서 나름 금계 삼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여배와 하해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아주 뛰어난 품종입니다. 꽃 또한 황색 삼반화로 정말 매력있는 품종입니다. 전면 금계 삼반으로 발전하면 아주 고가로 거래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산반호가 다 걸려 있습니다. 아주 약하지만은 이런 개체에서 발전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천상 종자목으로는 정말 좋은 개체라 생각되어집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이 번 환엽중투입니다. 이렇게 중화포로 이렇게 발전된 그런 품종입니다. 전형적인 배불떼기 환엽변입니다. 올신화 두 개나 이래 양방향으로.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요 넓은 거는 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좋아 보이는 그런 중투입니다. 금방 세촉이 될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쁜 중투 저렴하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삼 번 수채색설 홍비단입니다. 아주 고급 품종입니다. 남문화협회에서 우수상, 함평 전국대회에서 특별상, 광주 전남 합동전시회에서 대상을 차지할 만큼 수상 경력 또한 아주 화려한 수채색설화의 대표 품종입니다. 아주 이쁜 수채 색설화를 피우는 그런 고급 품종입니다. 나름 아주 귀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수채색설화 홍비단 꽃대 달린 개체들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비싸게 거래가 됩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전진 한 촉은 아주 상작입니다. 뒷대가 조금 이렇게 이 끝이 잘려서 그렇지, 세력받아 앞으로 키우면은 더 이렇게 화려하고 엽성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사 번 설백산반 복륜반 파운입니다. 이렇게 아주 이쁜 설백 삼반입니다. 모촉의 데미지 말고는 전진촉은 아주 깨끗하고 배양 상태 좋습니다. 나름 요 개체도 고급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품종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뿌리가 조금 부실해도 종자목으로 한두 개 키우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실제로 보면 정말 잎끝에 눈이 눈송이가 내린 것처럼 하얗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나름 아주 고급 종자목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오 번 중투입니다. 정말 중투무늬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요거 데미지 말고는 나름 별다른 데미지가 없이 깨끗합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육 번 입변의 호피반입니다. 정말 이 개체는 엽성 좋습니다. 단엽이라고 해도 될 만큼 까랑까랑한 엽성을 지녔습니다. 잎 길이가 길어봤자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를 넘지 않습니다. 다 큰 쪽이 이렇게 아주 짤막한 배를 가지고 있는 무늬 발색 또한 전 잎장 다 화려합니다. 촉수 불면 불수록 작품이 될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영 점 육 센티미터 고르게 이렇게 나옵니다. 무늬 발색은 너무 극황입니다. 극황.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정말 이런 개체 난실 분위기를 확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춘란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엽성 좋고 단엽성이 정말 호피반입니다. 분에 심었을 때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칠 번 복륜호입니다. 복륜에서 이렇게 호로 요 입장과 저 입장 다 이렇게 발전됩니다. 이런 개체에서 심대복륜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은 정말 말할 것 없이 너무 좋습니다. 엽성만큼은 정말 단엽입니다. 무늬 발색 또한 아주 좋습니다. 기부 깊숙하게 복륜 무늬 잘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다 좋아합니다. 조금 데미지 말고는 아주 깨끗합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 개체도 호무늬가 정확하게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잘 걸렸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쁜 개체 아주 저렴하게 영상에 담습니다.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복륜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잘 들었습니다. 팔 번 호피반입니다. 이 개체는 극황색으로 정말 발현됐습니다. 전면에 걸쳐 극황으로 이렇게 올신화 또한 여러 점점 더 황색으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엽성도 나름 아주 좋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게 저도 정말 좋습니다. 예, 점점 찬바람 불면 불수록 더 황으로 발전됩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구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종자목으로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여기체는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 너무 좋습니다. 탄력받으면 금방 촉수가 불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종자목으로는 정말 제격인 그런 품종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십 번 산채 삼반과 환엽변입니다. 이렇게 삼반이 서산반식으로 이렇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서반과 삼반이 동시에 딱 이렇게 걸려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조금 뿌리 상태는 좋지는 않습니다. 다음 신화가 정말 발전할 것 같은 그런 개체입니다. 산채하면서 조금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여기 똑같은 바살에서 요 입장은 끊겼지만은 이렇게 요 입장에는 이렇게 산반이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개체 다음 신화가 기대됩니다. 이 개체는 장단엽성의 환엽변입니다. 이렇게 아주 난초 이쁩니다. 산에서 이렇게 작품이 되어 있습니다. 이 폭이 제가 보기에 일 점 삼 센티미터가 됩니다. 아주 작은 잔나사지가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전형적인 장단엽성의 환엽변입니다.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정말 엽성 좋습니다. 이런 개체에서 분해 심어서 키우면 앞으로 더 발전이 기대됩니다. 정말 앞으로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일 번 천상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이 번 환엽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조금 짧지만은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나름 많습니다. 삼 번 수채색설 홍비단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이 정도면 최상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사 번 설백산반 복륜반 파운입니다. 종자목으로 나름 적극 추천드립니다. 뿌리 생장점 이래 다 살아있습니다. 오 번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조금 짧지만 나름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육 번 입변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칠 번 복륜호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이 정도면 최상입니다. 신화도 이래 하나 올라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팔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건강합니다. 구 번 중투복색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이게 저는 최상입니다. 금방 이 정도 뿌리 같으면 탄력받아가 촉수가 금방 늘 것 같습니다.